그래서 저만의 약간의 변형을 줄 겁니다. 좀 휘청거리는 거지. 몸을 좀 못 가눠. 그러면서 남자의 이 팔뚝을 지지대 삼아가지고 <laughs> 아. <laughs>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주하게 되는 수많은 연애 문제들에 대해서 함께 풀어보는 마선생입니다. 지난번에 거의 뭐 역대급으로 웃기다라는 평을 받은 영상이 있었습니다. 근데 희한하게 뭐 조회수는 다른 영상들에 비해서 뭐 엄청 많이 나온 건 아닌데 뭐 댓글들에 뭐 진짜 웃기다, 역대급이다, 바로 남자들의 여우짓. 그래서 이번에는 여자 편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뭐 엄청난 필살기 같진 아니더라도 이 남자의 마음을 한 번쯤은 약간 혹하게 만들 수 있는 바로 여자들의 여우짓. 뭐 사실 이름만 여우짓으로 붙였지 진짜 뭐 못돼 처먹은 향년짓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. 뭐 다른 남자들 앞에서 저 여자의 코 성형한 거 살짝 까발린다든지 그런 뭐 상도에 어긋난 짓들 있잖아. 근데 오늘은 누군가에게 일도 피해주는 거 없이, 근데 내가 관심 있어하는 그 남자의 마음을 살짝은 휘저어 놓을 수 있는, 그래서 저 역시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그런 여우짓이에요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. 뭐? 뭐 아주 기본적인 단계부터 갈 겁니다. 이 남자들의 여우짓이란 영상에서 이 술자리에서 오고 가는 스킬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. 센스 있는 분들은 물론 캐치하셨겠지만 그 중에서 반대로 여자들이 충분히 사먹을 수 있는 그런 여우짓들이 있습니다. 아니 기본적으로 이 술을 마시다 보면요, 남녀 할 것 없이 스마트폰이 테이블 위에 올라와 있단 말이죠. 물론 뭐 대다수는 잠겨 있겠지. 근데 잠겨 있어도 카메라는 켤 수 있잖아. 괜히 내 얼굴에 뭐 묻은 거 있나, 괜히 앞머리 정리하는 척을 해. 처음부터 너무 작정하고 셀카 찍으면 좀 그러니까. 그 다음에 남자가 뭐해 내 폰 가지고 이러겠지. 그러면 괜히 씩 웃으면서, 아니 오빠 폰 새 거 같길래, 아니 제가 아이폰을 안 써봐서 궁금해서요. 사진이 진짜 잘 나와요? 자연스럽게 좀 둘러대는 멘트. 그러다가 분위기 뭐 나쁘지 않으면 셀카도 몇 장 찍어보고, 그리고 괜히 오빠랑 같이 이렇게 셀카 찍어보고, 사진 근데 진짜 잘 나온 것 같다, 이참에 뭐 프사해볼까요? 오빠가 보기엔 뭐가 나아요? 쭉쭉 진도 빼는 거죠. 그리고 술자리에서 이 남자들이 괜히 볼 빨개진 여자애들 뭐 볼이라든지 손을 건드린다고 분명히 얘기했잖아. 역시나 이걸 역이용하는 거예요. 왜 여자들이 술자리에서 잘하는 거 있잖아. 아, 술 마시니까 좀 열오른다. 음. 오빠 저 얼굴 많이 빨개졌죠? 아, 볼 엄청 뜨거워진 것 같은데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남자 손을 잡아가지고 진짜 볼 뜨겁지 않아요? 이 볼이 너무 과감해? 그러면 이마로 바꿔. 이마도 좀 부담스럽다고? 오빠 손 말고 네 손을 오빠 이마에 갖다 대는 거야. 아, 내 이마 왜 이렇게 뜨겁지? 오, 오빠 이마는 괜찮은데? 이 남자가 확실히 스킨십에 약한 동물입니다. 그래서 이 여자에 대한 마음이 뭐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 상태에서도 이 별것 아닌 손짓 몇 번에 응? 이런다니까. 아니면 좀 날씨 추울 때, 겨울에 이럴 때 있잖아. 괜히 술자리에서 뭐 장소 이동하고 그럴 때 남자 잠바 주머니 괜히 쓱, 오빠 주머니에 손 잠깐만 넣고 있어도 돼요? 아, 제가 주머니가 없어서. 보통 이제 여자분들의 옷이 아무리 겨울이라도 주머니가 막 그렇게 크지 않은 옷들이 대부분이거든. 이 상황과 명분이 충분히 그럴싸하단 말이지. 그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이 자식이 혼자 집에 갈 때 주머니에 손 넣겠죠. 그러다가 어? 이 여자의 체취, 핸드크림 냄새, 낯선 여자의 그 향수 내음, 이게 내 주머니, 내 손에 남아있는 걸 남자가 뒤늦게 발견하는 거예요. 설레지. 괜히 맡아보지. 뭐? 자, 이제 두 번째 본격적인 터치에 들어가는 겁니다. 남자들의 여우짓도 이 뭐 손 크기 대보기, 괜히 하이파이브 하기, 손 진짜 많이 쓴다 그랬죠. 그렇다고 해서 여자들이 질 수 없잖아. 보통 이제 여자분들께 많이들 권하는 게 남자 몸을 가지고 칭찬을 엄청 해줘라 이런 거잖아요. 근데 저는 이것보다 티는 덜 나지만 받아들이는 남자 입장에서 훨씬 더 짜릿한 그걸 얘기해 드릴게요. 보통 이제 남자들의 팔뚝, 손등 이런데 핏줄이 돋아나 있다고, 이런 것들이 참 섹시하고 멋있습니다. 그쵸? 일단 그거에 대한 언급, 칭찬 가볍게 가는 거지. 와, 오빠 핏줄이 평상시에도 이래요? 와, 아, 영화 같은데 나오는 핏줄 같아. 멘트 자체를 일단 담백하게 쓱 가. 그때 손이 같이 가는 거지. 쓱 살짝 건드려줘. 근데 너무 길게 이렇게 훑으면, 아니면 철퍼덕거리게 이렇게 찰지게 가면 약간 좀 초접스러워집니다. 약간 한 일, 이 센티미터만 이렇게 터치해준다는 느낌. 닿을 듯 말 듯. 장담하는데 그때부터 괜히 그때부터 남자들이 테이블 밑에서 분명히 이렇게 합니다. 더 보여주려고, 더 만져달라고. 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같이 이동할 때 뭔가 이 남자의 옷깃을 움켜쥐는 스킬. 그냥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약간 움켜쥐어야 돼요. 어마! 요런 느낌으로. 같이 이렇게 지나가다가 어마! 아, 아, 고양이가 확 지나가길래요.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. 괜히 이렇게 움켜쥐다가 남자 살까지 이렇게 씹혀버리면 안 돼. 큰일 나. 남자 비명 지른다 진짜. 그리고 이건 진짜 클래식인데 웃으면서 남자 이렇게 팔뚝 때리기, 뭐 고전이죠. 그만큼 예나 지금이나 효과가 크다는 겁니다. 이 여자분들은 진짜 이해가 안 되겠지만 이거에 두 가지 큰 효과가 있어요. 일단 첫 번째는 스킨십이고, 그리고 두 번째는 남자로 하여금 아, 나 여자에게 인정을 받았다, 요런 느낌을 주는 거죠. 보통 이제 남자들이 여자 앞에서 척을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. 이게 뭐 심하면 허세가 되는 거지만, 근데 이게 다 인정받고 싶어서 그런 거거든. 진짜 남자는 누군가가 자기를 인정해주잖아? 그럼 그때부터 이제 사랑과 충성이 시작되는 거예요. 특히 이렇게 웃으면서 팔뚝 때리는 요 스킬은요, 남자의 유머러스함이 가장 원초적인 반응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거니까 그 임팩이 더 크죠. 근데 이게 원체 많이 알려지고 이 대중화된 방법이 있다 보니까 좀 뻔할 수 있죠. 그래서 저만의 약간의 변형을 줄 겁니다. 좀 휘청거리는 거죠. 몸을 좀 못 가눠. 그러면서 남자의 이 팔뚝을 지지대 삼아가지고 <laughs> 아, <laughs> 요게 이제 자연스러우면서 좀 안전해요. 괜히 이렇게 찰싹 때리면 남자들이 좀 아파할 수 있어. 짜증날 수 있어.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과감하게 들어가고 싶다? 하체. 나쁘지 않아. 대신에 이 터치가 머무는 시간이, 상주 시간이 길어지면 좀 과해요. 살짝 치고 올라오던지 아니면 여러 번 치던지. 뭐? 자, 마지막 세 번째, 이제 심화 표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남자 편에서 이 하이파이브를 얘기한 적이 있죠. 이것도 역시나 여자분들도 충분히 써먹을 수 있습니다. 오히려 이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스킨십에 열려 있잖아요. 뭐 지가 오십견이 걸려가지고 이 손 자체를 어깨 위로 올리는 게 진짜 안 된다, 이런 아재들 빼고는 여자들이 권하는 하이파이브 충분히 다 받아줍니다. 오빠 잠실 살아요? 허, 대박. 아, 나돈데.
어, 진짜 대박. 여러 번 치는 거야. 아니면 좀 편한 사이거나 남자 쪽에서 하이파이브를 먼저 권한 상황이다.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도 된다. 하이파이브 하는 척하면서 깍지를 껴. 그리고 흔들어. 어, 대박. 이 남자 분명히 쿵 하고 가슴에서 뭔가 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말했던 이 모든 손기술에는 기본적으로 향 좋은 그 핸드크림이 베이스로 깔려 있어야 돼. 그래야지 이 남자 마음에 그 잔상이 두 배, 세 배는 더 오래 간다고. 그리고 이건요, 진짜 여자분들이 알았으면 하는 소소한 꿀팁이거든요. 그 남자 자동차에 뭐 블루투스 연결이 되어 있니 마니 요게 좀 이슈가 됐잖아요. 뭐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뭐 질투를 하니 마니 이런 건덕지가 되지만 사실 남자들 입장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여자가 뭐 자기 차에 블루투스가 연결됐다 말았다 별 생각이 없어. 대신에 그 남자 차를 잠깐 얻어 탔을 때 핸드백에서 뭔가를 꺼내. 왜 그런 거 있죠. 약간 용기가 캔으로 예쁘게 되어 있어가지고 좀 달달하면서도 알싸한 캔디 같은 거 들어있는 거. 내가 하나 먹으면서 오빠도 먹을래요? 이러면서 하나 줘. 오빠 맛있죠 이거. 그거를 내릴 때 선물이라고 그냥 두고 내려. 가볍게. 보통 이제 남자들 차에 타게 되면은 그 이제 동그란 졸음 퇴치껌 있죠. 이거 국룰입니다. 아니면 뭐 채소 드링카커 정도는 있다고. 이게 뭔가 예쁘지도 않고 용기가. 근데 내가 준 그 캔디는 이게 뭔가 용기도 예쁘고 뭔가 맛도 새롭거든. 뭐 따로 이런 걸 가지고 뭐라는 여친이 있지 않은 이상 차에 계속 두겠죠 이거. 다음에 운전할 때 한 번씩 먹을 거란 말이지. 근데 이게 먹다 보니까 맛있거든. 맛있으니까 무슨 생각하겠습니까? 여러분 생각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겠죠? 오빠 그때 그거 잘 먹고 있어요? 어떻게 하나 더 줄까요? 대신에 오빠 커피 한 잔 사요. 얼마나 자연스럽고 좋아요. 뭐? 자, 오늘은 이 남자의 마음을 한 번쯤은 혹하게 만들 수 있는 여자들의 여우짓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. 분명히 오늘 영상 보면서도 그런 생각하는 여자분들이 꼭 있을 것 같아요. 아, 저걸 어떻게 해요? 아, 분명히 남자들이 알아챌 것 같은데 아, 너무 민망해. 맞습니다. 이 여우짓도 결국엔 일종의 호감 표시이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 백 퍼센트 모를 수는 없죠. 근데 이 여우짓을 잘하는 여자들의 마인드는요, 아예 달라요. 아, 들키면 어떡하지? 이런 쫄보 마인드가 절대 아니야. 그래, 나 여우다. 어, 여우라고 치자고. 그럼 너는 그런 여우한테 놀아나는 미련 곰탱이 아니야? 내가 여우니까 뭐 꼬리 쳤다 치자고. 꼬리 친 내가 이상한 거냐? 거기에 홀라당 넘어간 오빠가 바보 같은 거야? 이 마인드 얼마나 당당하고 훌륭해. 그러니 여러분도 이 좀 깨어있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매력적인 여우들이 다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마선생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